큰맘 먹고 전기차를 샀는데 충전 좀 하려고 하면
여기도 충전 중, 저기도 충전 중, 옆에 있는 저 차는
충전이 다 된 것 같은데 비킬 생각도 안 하고.
그럼 대체 내 차는?
어디서 충전하라는 거야?
이런 고민 때문에 전기차 구매를 망설이셨나요? 안정성을 높인 완속 충전기부터 효율성을 높인 이동형 충전기까지 전기차 충전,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편하게 충전하세요. 파워큐브 코리아. 파워큐브 코리아는 4년 연속 환경부 충전사업자로 선정되었고 전국 18만 4천여 개의 고정형 및 이동형 충전 인프라를 구축하여 EV 충전 인프라 국내 1위를 달성하였습니다. 당사의 신속한 출동 서비스를 통해 빠른 설치와 유지보수가 가능하고 편리한 결제 기능과 운영관리 시스템을 통해 고객님들의 편리한 충전 여건을 제공하는 원스톱 시스템으로 편의를 증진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맞는 충전기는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첫 번째, 빠르고 부담 없는 충전을 원할 땐 완속 충전기를 이용해주세요. 7kW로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고 앱을 통한 간편한 결제 방식으로 보다 쉽고 빠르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언제 어디에서나 충전을 필요로 할 땐 이동형 충전기를 이용해보세요. 콘센트에 RFID 태그가 부착되어 있는 주차장이라면 간편한 태그 방식으로 전용 공간 없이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동형 충전기에 사용되는 콘센트는 두 종류이며 모두 도전 방지 및 대기 전력이 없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전용 콘센트는 당사 이동형 충전기만 충전이 가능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과금형 콘센트는 계량기가 내장되어 있어 이동형 충전기뿐만 아니라 비상용 케이블로도 충전이 가능하고 전용 앱을 통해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고정형처럼 빠르고 안정된 충전 방식을 사용하면서 이동형처럼 효율성 있는 충전은 불가능한가요?
그래서 제작된 충전기의 혁신, 이 유니콘! 7kW 완속 충전으로 정량된 충전량 제공과 9m의 긴 케이블로 불필요한 공간을 줄여 편하게 충전이 가능하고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받지 않기에 보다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전기차 충전에 혁신을 더하다. 편리한 충전의 시작, 파워큐브 코리아.